이제 갑니다. 제자들이 가면 영접하는 자는 꼭 상을 줄 테니까
아멘. 아멘.
영접함과 동시에 예수님이 보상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어떻게 보상해 주신다는 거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다. 여러분들이 저 일문일답하는 걸 영접하면 여러분 선지자의 상을 받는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만 해서 된다는 게 아니에요. 아멘 레고 히민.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예수님이 심각하면 이렇게 말씀해요. 아멘 레고 히민. 아멘은 뭐예요? 내가 다 해준다.
아멘.
그래도 너 안 할래? 그런.
아멘.
ὁ δεχόμενος ὑμᾶς. 너희들을 받아들이는 자는, 호는 정관사, 주격, 남성, 단수, 인칭 대명사, 형용 대명사, 관계 대명사. 그러니까 받아들이는 자는 모든 면에서 책임을 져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분해가 복잡하잖아요. 그럼 복잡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
아멘.
왜요? 주님이 복잡한 걸 다 해결해 주니까.
아멘.
지가 복잡한 거 만들어서 문제지. 죄는 복잡한 걸 만들고 믿음은 복잡한 걸 하나로 만들어.
아멘.
믿기를 바랍니다.